안녕하세요, 미루카입니다. 얼마 전에 업로드된 커뮤니티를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드디어 구독자가 5만 명이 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랄랄랄랄랄라. 항상 응원해주시고 댓글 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더 재밌는 영상 준비할게요. 계속해서 미루카 TV를 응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봐주시는 시청자분들이 엄청 많이 늘었는데요. 그때 따라 일본 여성이나 일본 문화에 대한 질문 또한 상당히 많이 왔습니다. 하지만 아직 답변 드리지 못한 상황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5만 구독자 기념 감사에 질문 특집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에 댓글로 일본과 관련된 질문, 예를 들어서 일본 여성은 진짜 이런가요? 일본의 이 문화는 진짜 있나요? 등등 남겨주시면 기존에 있었던 질문들과 더불어 최대한 답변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특집에서는 저 미루카에 대한 개인적인 질문이나 상식 이하의 이상한 질문은 제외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댓글 외에 인스타그램 DM 등등 이런 것도 제외하겠습니다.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질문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기다릴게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5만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